띠용. 엽. 엽. 아. 안녕하세요, 캡틴 플레임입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은 오늘 원래 킬플 하기로 했잖아요. 근데 그, 아, 네. 아, 킬플 이 부에 할 거고요. 근데 이 부가 금방일 거예요. 지금 서버장님이, 우리 서버장님, 우리 서버장님이 지금 집에 안 계셔가지고, 어, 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보죠. 조금만 기다리면 오신다고 하시니까요. 일단은 일 부 잠깐만 딴 거 하고 있을게요. 왜 이래 이거. 자, 게임 계속하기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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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확실히 밝긴 밝네, 이렇게 하니까. 음, 좋네요. 이렇게 해야지. 아, 라군이, 음. 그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진 거지? 어, 잠깐만요. 요거를 잠깐만 줄여야겠다. 이렇게. 오케이. 네, 잠깐만, 잠깐만 분요투를 하죠. 응? 그 말짱. 응? 호송단이다.
Systems activating.
음, 오랜만이야, 피닉스짱. 응? 뭐야 이거? 응? 방금 뭐 반짝이지 않았어요? 뭐지 저거? 해인가? 와.
It's one of them bandit dens again.
들어가지. 이, 저기야. 응, 가웨이님 안녕하세요. 개파개파. 어떻게 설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음, 다 하고 이제 뭐지? 음, 와가지고 지금 방송한 거예요. 제사도 지냈고. 그래갖고 일 부는 짧게 이렇게 하고 이 부, 이 부를 바로 들어가서 킬링플로어 멀티를 할 예정입니다. 음.
뭐야? 뭐지? 자동차 뭔가 겁, 겁나 거대한 소리가 들리는데? 으, 물에 들어가면 약해지는 나의, 나의 자동차. 피닉스장. 내 거라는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멀어? 요. 아하. 장내 훈수두기? 뭐 해줄 것도 아니면서 훈수두면은 그건 정말 민폐죠. 이분은 킬링 플로어 투 합니다. 킬링 플로어 투. 어, 이거 있잖아. 뭐야, 얘 왜 이래?
Destination reached.
얘 뭐야?
And they're wide open.
왜, 얘는 왜 이러고 있지?
Take the shot.
이, 올라, 올라. 어, 얘는 왜 이래?
ninety percent integrity.
너희들 왜 그래? 뭐야? 왜 그러는 거야? 우후! 우후! 얘 왜 이러지, 얘네? 이상해요.
seventy percent integrity.
<laughs> 이런, 훈수는 안 돼요. 어, 오, 내구도 왜 이래? 이, 내구도 반 됐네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이. 안 되겠다. 여기서 수리 한번 가볼게요.
I'm checking into the clinic. Wait for me.
아, 매드맥스 찍고 있었는데. 그거 한 대 박았다고, 박았다고 내구도가 사십 퍼센트가 되네. 와. 예? 얘 왜 이렇게 돌아다닐까요, 얘네? 뭐지? 아, 오케이? 왜 이래, 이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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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왜 이래, 왜 이래. 뭐가 문제야?
와, 이거 버그 났나 본데? 어, 저도 저거 타보고 싶어요. 어, 크리님 오셨군요. 알겠습니다. 음, 얘만 잡고 바로 갈게요. 얘 버그 같은데? 왜 왔다 갔다 하지? 와, 딜 너무 안 들어간다.
Weak spot exposed.
어, 나왔다. 내구도 무서워? 왜래, 왜래, 왜래. 으아.
thirty percent integrity.
아, 너무하네 진짜.
Systems regenerating.
이거 버그 같은데? 쟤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거든요? 오케이, 가자. 버거. 저놈 버그긴 하지만 금방 잡을 것 같으니까 딱 잡고 가죠. 어?
ninety percent integrity.
가자. 오, 회피, 회피, 회피. 어, 한 대도 안 맞았죠? 어? 아마도. 날 쏘아라. 날 쏘고 가라. 아니, 열어 빨리, 이 바보야. 열었다, 열었다, 열었다.
And they're wide open.
오케이.
Take the shot.
우후. Good, good, good. 오케이. 자, 그래서 차량 업그레이드 하면 될 것 같죠, 이제? 업그레이드. 재료 다 모았을 것 같은데. 오, 우후. 그리고 헬파이어 박격포까지. 어, 예. 이 깃, 근데 깃발은 뭐지? 깃발? 깃발은 안 보이네요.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, 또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있나? 오호. 스킨, 스킨, 스킨. 다 스킨이네. 오케이. 할 거 다 한 것 같습니다. 저장 한번 하고요. 혹시 모르니까. 이 상태에서 데스크탑으로 나가기. 일 부 종료!